피곤해요?
야, 나는 어렸을 때 난 장동건 닮았었어.
아저씨 싫어요? 왜 그래요? 왜 그래요?
뒤에 애들이 노래는 잘 불러.
아저씨 잘생겼어요? 못생겼어요? 왜 그러죠?
노래 불러줘.
노래 불러줄까요?
아빠 그럼 Twinkle Twinkle.
노래 불러줄까? 무슨 노래?
반짝반짝.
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.
아,
어휴, 다른 노래 부를까? 뭐 불러줄까?
곰 세 마리.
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, 엄마 곰은 날씬해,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
야, 편곡하지 말고 원곡으로. 너무 귀여워.
으쓱 으쓱 잘한다.
쓱 잘한다.
박수! 자, 이제 좀 쉬어갈게요.